유하 바탕입니다. 오늘은 이 신화들의 황제라고 불리는 랜슬롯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이 랜슬롯이 왜 황제인가, 그 이유와 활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랜슬롯이 좋은 점은 스킬 피해가 적 최대 체력의 엠퍼만큼 추가 피해를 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게 행운석으로 강화가 되는데 최대 십 회까지 되기 때문에 십일 렙 이하일 때는 이 퍼센트, 십이 렙을 찍으면 삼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십육 퍼센트 확률로 날아가는 검기를 맞출 때나 아니면은 흑점 폭발이 날아갈 때, 그것도 아니면은 불기둥이 날아갈 때 영 점 일 초마다니까 총 열 대의 타수를 치겠죠. 그거를 최대 체력에 비례해서 데미지를 입혀버립니다. 그렇다는 것은 어, 피통이 백일 때는 의미가 없겠지만 피통이 일조일 때는 불기둥을 썼을 때 열 번 친다고 치고 십일 렙 찍어서 삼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준다고 치면은 한 대당 삼십 퍼센트죠. 그 삼십 퍼센트가 일조면은 삼천억, 일경이면은 삼천조. 그렇기 때문에 몬스터의 피통이 높아지는 지옥 중후반부터라던가 높은 난이도 협동전에서 효율이 좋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된 운영법이 필요합니다. 어떤 운영법이 필요하냐 그러면은 일단은 뭐 전용 보물도 뽑아줘야겠죠. 전용 보물을 뽑고 만렙을 찍으면은 불꽃 십 단계로 시작하기 때문에 행운석을 무려 랜슬롯 한 마리당 이십 개씩 아낄 수가 있어서 운영하는데 훨씬 더 수월해지고요. 그리고 보물이 예뻐. 그건 그렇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 랜슬롯 운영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로는 초반에 랜슬롯을 뽑으면은 딜이 잘 안 나와요. 아까 얘기했듯이 체력이 높아질수록 효율이 잘 나오는 애기 때문에 하드 같은 경우에는 중후반 이후에 뽑아야지 좋고, 지옥에서도 중반 이후에 뽑아야지 제 성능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신의 돌 같은 경우에는 딜이 제대로 안 박힙니다. 거기에는 이제 최대 체력 비례 피해 감소를 줄이는 그 디버프가 있기 때문에 랜슬롯으로다가 던전을 깨시면 안 되고요. 그렇다면 초반에 랜슬롯을 뽑아가지고서 버틸 수가 없잖아 우리가, 그죠? 그러니까 랜스를 뽑기 전에 이 배트맨이나 아니면은 헤일리를 뽑아가지고 초반 구간을 정리를 좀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것들로다가 초반 라인 클리어랑 던전 같은 것들을 먼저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을 뽑아가지고 초반을 좀 버티다 보면은 점점 전설이 나올 거 아닙니까? 보안관도 나오고. 그러면 그때 가가지고 랜스를 뽑아주시는데, 이 랜슬이 나왔어. 그러면은 그 이후부터는 뭘 해야 되느냐 하면은 양법사와 모노폴리를 뽑아줘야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양법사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얘한테는 모든 아군의 마나 회복 속도를 십일 렙 기준으로 사십 퍼센트 증가시키고, 그리고 이제 스킬을 발동했을 때 범위 내 아군의 마나가 이십 퍼센트씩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군까지 포함해서 전체 마나 회복 속도가 증가하는 거고, 이거는 뭐 사거리 안에 들어있으면 상대방 쪽 랜슬롯까지 커버가 됩니다. 근데 이것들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랜슬롯이 스킬을 써야지 열 대를 치고 최대 체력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큼의 피해를 입힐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렇다면 우리는 이 궁극기를 훨씬 더 많이 사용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최대 체력 퍼딜이 더 잘 박힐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 스킬을 한 번이라도 더 빨리 쓰게 만들기 위해서 이 양법사를 잔뜩 뽑아주시고요. 보통 이제 십일 렙 기준으로 한 사람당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뽑아주시면은 무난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랜스를 뽑았을 때 전설신화 강화를 굳이 해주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 헤일리나 배트맨, 그리고 이제 뭐 로켓추나 우치 같은 것들은 자체 딜이 생각보다 강하기 때문에 전설신화 강화를 좀 해주면은 딜이 잘 나오겠지만 랜스를 위주로다가 빌드를 짜고 계시다면은 랜슬롯은 전설신화 강화 레벨을 올리실 필요가 없어요. 얘한테 주력 딜은 이 퍼딜인 거지 이 마딜이 아니란 말이죠. 얘는 스킬 한번 써봐야 삼천육백 퍼센트의 마법 피해를 주는데 삼천육백 퍼센트면은 펄스만도 못해. 펄스가 육천이백오십 퍼센트인데 랜슬롯은 삼천육백 퍼센트입니다. 그냥 펄스만도 못해. 근데 단지 펄스보다는 기본 공격력이 조금 더 높다 뿐이지 랜슬롯을 자체 딜을 보고서 운영을 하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로켓추나 우치 같은 딜러를 사용하지 않고 있는 중후반부터는 전설신화 강화에 들어가는 행운석을 아껴가지고 영웅 룰렛이나 전설 룰렛을 한 번이라도 더 많이 돌려가지고 다른 것들을 좀 뽑아주시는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도 얘는 최대 체력 퍼딜만으로 라인 클리어랑 보스들을 잡을 수 있다. 그리고 모노폴리는 최대 두 마리까지만 뽑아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 랜슬롯은 전설신화 강화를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후반에 행운석이 그렇게까지 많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모노폴리를 딱 두 마리까지만 뽑아서 왼쪽 하단에 두 마리를 갖다 놓고 세 마리, 네 마리를 뽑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행운석은 남아 돌고 모노폴리는 쓸 데가 없어져요. 그래가지고 자리만 차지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서 모노폴리는 최대 두 마리까지만 뽑아주시는 게 운영적인 측면에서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공속을 뽑아주기. 이 랜슬롯을 계속 뽑아주다 보면은 랜슬롯하고 양법사만으로 안 잡힐 때가 있어요. 왜? 십육 퍼센트 확률로 불꽃 검기가 날아가는 스킬도 있잖아. 이런 것들이 다 공속 영향을 받기 때문에 공속을 올려주면은 최대 체력 퍼딜을 훨씬 더 잘 넣어준다. 그래가지고 호랑이라던가 독수리 아니면은 인디로다가 공속을 뽑아주기, 그것도 아니면은 뭐 개구리라도 한 마리 만들어서 던전에다가 넣어주면은 공속을 추가적으로 올려주겠죠. 이런 식으로다가 공속도 올려주면은 좋고요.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스턴의 중요성입니다. 랜슬롯은 근접 딜러입니다. 근접 딜러이고 그렇기 때문에 몬스터들이 계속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딜을 넣을 수가 없어요. 게다가 스킬 한번 썼을 때 열 타씩 넣어가지고 삼십 퍼센트씩 깎는 건데 몬스터가 분산되어 있으면은 그 최대 체력 퍼딜이 집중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스턴을 굉장히 잘 뽑아줘야 돼요. 저는 그래서 한 사람당 전기로봇 세 개 그리고 충격 로봇 여섯 개를 뽑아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충격 로봇이 세 개만 있으면은 스턴이 부족해요. 라인이 밀립니다. 질질 새기 시작하면은 랜슬롯은 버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소 여섯 마리를 뽑아줘야 되는데, 만약에 신화로다가 스턴을 걸 거다 하면은 콜디, 콜디도 괜찮고요. 그리고 중력 자탄, 뭐 십일 렙 중력 자탄의 전용 보물까지 있으면은 충격 로봇 여섯 마리를 중력 자탄 두 마리로다가 대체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그 정도는 뽑아주셔야 된다는 거, 그거를 반드시 해주셔야지만 랜슬롯으로 버틸 수가 있어요. 스턴이 부족해서 라인이 밀리면 그냥 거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의외로 조금 무시당하는 영웅들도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나무와 폭풍 거인입니다. 얘네들은 이속 감소가 있어요. 폭거 같은 경우에는 이속 감소가 세 개나 있고요. 얘네들을 모아두시고 스턴 옆에 살짝 갖다 놔주시면은 훨씬 더 라인이 안정적으로 잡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운영만 제대로 해주시면은 우리는 십 모드까지 랜슬 양법사만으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보스 중에서 양술사와 보호막 보스가 뜨지 않기를 기도를 해야 돼요. 약간 기도 메타가 들어가긴 합니다. 하지만 약간 저스펙으로 쉽게 클리어를 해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첫 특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랜슬롯 양법사 운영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모드에서는 어차피 보스도 세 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양술이랑 보호막이 안 뜬 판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태초에서도 지금 소개해드린 랜슬 빌드로다가 운영을 해주시면은 일 인분이 가능합니다. 끝으로 십 모드를 클리어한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다 보고 있네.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그래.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짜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라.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까불고 있네.
아직도 까불고 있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미쳤네 정말.
짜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라.
까불고 있네. 까불고 있네.
대박.
까불고 있네.
얼마나 준 거야 도대체? 얻어 걸렸구만. 대박. 와, 정말 오겠어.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미쳤네 정말.
짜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라.
얻어 걸렸구만.
덕대가리 삼십. 짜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짜잔, 운빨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
까불고 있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얼마나 올 거야 도대체? 운빨 오졌다.
아직도 까불고 있네. 전딜 좀 더 하고 오지.
까불고 있네. 까불고 있네.
얻어 걸렸구만.
까불고 있네.
짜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라.
까불고 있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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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천대 정말.
와, 운빨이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얻어 걸렸구만.
까불고 있네.
얼마나 올 거야 도대체?
와, 대박 오졌다. 대박.
황제가 된다고 생각하냐?
짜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정말 좋은 줄 알아.
나 불러주지.
다 보고 있네.
적을 정말
다 보고 있네.
황제가 된다고 생각하냐? 다 보고 있네. 다 보고 있네.
상대가 된다고 생각하냐? 참내 정말. 다 보이고 있네. 참내 정말.
와, 전설이다.